오늘 도착한 향수, 앰플, 오일, 스킨케어 제품들을 언박싱하며 솔직한 리뷰를 전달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라피네 플로럴 샤워코롱 두 개, 향긋함 가득, 십오 퍼센트 할인된 이만 이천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은은한 플로럴 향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특별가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마녀공장 브이콜라겐 앰플, 지금 구매하면 놀라운 혜택, 사십이 퍼센트 할인으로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탄력을 경험하세요. 오십 밀리리터 대용량 앰플을 특별가 이만 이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피부 촉촉함을 위한 특별한 기회. JNC 발효동백오일과 알로에베라 훠밍겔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팔 퍼센트 할인으로 이만 천백 원에 건강한 피부를 가꿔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피부 촉촉함을 위한 스와니코코 허브 스네일 에멀전 두 개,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만 육천 원대로 합리적인 가격에 백이십 밀리리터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산뜻하고 건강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오늘 바로 출발하는 쁘리마쥬 유기농 클렌징 워터로 산뜻하게 시작하세요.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맑고 건강한 피부를 가꿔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